자, 역회전을 살짝 줬어요.
넣어치기 뱅크샷.
조금 두께가 좀 두껍게 맞아서 각도 형성은 쉽지 않았습니다.
네. 백민주 선수의 첫 번째 공격이었습니다. 김민아
더 옆돌리기를 저 안쪽으로 돌렸습니다.
아, 이거를 두꺼운 두께를 치면서
성공.
자, 잘 쳤어요.
컨트롤 해내네요.
네. 김민아 선수의 득점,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보편적으로 저 사이 공간으로 키스를 좀 배제시키는 상황으로 공을 그냥 크게 돌려놓을 것 같은데 저 좁은 공간 옆돌리기를 선택했어요.
김민아 선수는 스물여덟 경기에서 십육 승 다승 팔 위고요. 이 라운드 들어와서는 칠 승 칠 패를 기록하고 있네요. 조재호 선수 나옵니다. 벤치 타임아웃.
뭔가 비껴치기를 치자니 동선이 너무 길고 고민이 많이 되는 배치긴 합니다.
네. 상황적으로 봤을 때 파란 공에 비껴치기를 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크게 싫거든요, 치기.
네. 대체로 비껴치기류 단장단 공격의 형태는 동선 자체가 너무 길기 때문에 아무래도 난이도로 따졌을 때 높은 난이도를 보인다고 표현하죠.
네, 회전에 조금만 미스가 나도 상당히 어려워지기 때문에 자, 뒤돌려치기 선택을 했는데요. 편한 두께가 아닙니다. 일단은 조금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두께예요. 너무 깊으면 또 빠지고요. 자, 일단 두께 괜찮게 맞았는데 회전.
잘
아,
아, 그렇죠.
들어가나요?
조금 모자라요.
안 맞고 빗나갔습니다.
이거에 대한 확률이 좀 있었습니다.
네.
네, 잘 쳤습니다만 빗나가는 김민아.
두께감, 네, 두께감은 상당히 좋았는데요.
속도감이 조금이라도 느리게 되면은 이제 원투 쿠션에서 회전을 많이 먹으면서 되려 짧아지는 형태로 입사각이 조금 큰 빗각이었기 때문에 어, 이 정도만 뽑아낸 것 자체도 굉장히 대단한 거거든요.
<laughs> 상당히 아까워하죠. 김민아 선수는 이 라운드 들어와서는 뭐 단식보다는 이제 주로 이제 복식에서 승리를 많이 거두고 있습니다.
아, 이거를 회전력을 야,
자, <laughs>
성공하네요.
억제시키면서
자, 임정숙 선수 정말 멋진 공격 한번 보여줍니다.
예.
수준 있는 공격이었습니다.
네, 역회전을 주고 옆돌리기 형태를 간 거죠. 회전이 왼쪽 방향이고요. 공의 각도를 자연스럽게 세워줍니다. 아, 잘 쳤어요.
굉장히 뿌듯해하는 리더 김재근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더구나 임정숙 선수가 현재 다승 삼 위거든요. 십칠 승이나 거두고 있어요.
자, 옆돌리기.
옆돌리기가 안 들어가네요.
아, 분리를 만들어내기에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자, 각도를 좀 잘 만들어줘야 되고요.
아,
아,
들어갔어요.
대단합니다.
좋아요.
이 김보미 선수 참 잘합니다.
아, 지금 뭐 네 명의 여자 선수들이 너무 잘하네요. 네, 살짝 분리를 내주면서도 내공의 키스 타이밍을 느려지지 않게끔 내공을 빨리 진행시켰고요.
특히 이 라운드에서 김보미 선수를 빼놓을 수 없는 게 성적이 상당히 좋잖아요. 구 승 삼 패.
성적도 성적이고 에버리지 자체도 높고 승률도 높고 득점 성공률도 높고 뭐 그냥 다 높습니다.
네.
네.
타임아웃을 요청하는 엔에이치농협카드 김보미.
자, 저 사이로 넣겠다는 거죠. Two bank 형태를 만들어 주겠다는 건데 three bank는 각도가 좀 좋지 않기 때문에 two bank 직접 갑니다. 좀 두껍게 맞아야 돼요. 충분히 가능한 배치긴 합니다.
뱅크 shot 성공!
네, 좋아요.
아, 네.
깨끗하게 성공하는 김보미 선수의 two bank shot. 군더더기 없이 완벽하게 잘 밀어냈네요. 좋습니다.
이제는 김보미 선수가 공을 치고 있는 모습을 보면 무섭습니다. 너무 잘 쳐요.
그러니까요.
최근 들어서 특히 이번 이 라운드에서 더욱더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이렇게 성, 성장하는 속도가 빠른 선수였나 싶기도 합니다.
자, 옆돌리기. 아, 정확합니다.
들어가네요.
네.
조재호 선수하고 점점 비슷해져 가고 있군요. 실력도 그렇고.
오, 지금 회전력을, 야,
아,
돌려놨어요. 빨려 들어갑니다. 성공!
지금 이 배치는 살짝 얇게 맞은 것 같아요. 되려 좀 두껍게 키스를 빼려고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위험했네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예, 김민아 선수, 아, 네.
<laughs> 표정이 너무 리얼한데요. 자,
김민아 선수가 아주 깜짝 놀라는 표정이었었고요. 이번에도 들어왔습니다.
아,
아, 좋습니다.
육 점째.
자, 그러면서 얇게 맞고 올라가면서 오히려 포지션이 너무 좋아졌어요.
이야, 대단하네요.
김보미 선수는 어제 경기에서 퍼펙트를 달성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복식에서 퍼펙트 큐가 나왔었고요.
근데 또 현재 육 점째.
어허.
뭐 물론 이번 경기는 퍼펙트를 할 수는 없지만 어, 대단합니다.
자, 뒤돌려치기. 일목적구와 내공을 교차시키는, 아, 길게.
아, 길게.
그, 이것도 들어가네요. 세트 포인트까지 단숨에 달려왔습니다. 하이런 칠 점.
홍정명 해설위원의 말씀처럼 조재호 선수가 치는 것만큼 칩니다 지금.
네, 어, 무섭습니다. 실제로 보고 있는데 소름이 돋아요.
네, 아, 너무 잘 치네요 진짜.
야, 사실 여름철 이 더울 때는 좀 무서운 게 있어야 되거든요.
예, 오싹합니다.
아, 지금
예.
예.
오싹합니다. <laughs> 네.
어, 더위를 완전히 씻어내는 김보미 선수의 활약입니다.
자, 마지막 리버스로 가나요?
마무리가 될 수 있을까요?
자, 리버스, 아, 좀 회전이 맞나요? 네, 조금 많았어요.
아, 마지막 일 점을 남겨두고는 멈춰섰습니다.
뒤돌리기의 배치가 섰는데 음, 회전력을 좀 많이 살리면서 두께를 살짝, 그렇죠.
예민하게 써야죠. 어, 근데 앞돌리기로 갔어요.
아, 앞돌리기로 선택을 했네요.
갑니다.
자, 백민주 선수 질세라 멋진 공격
성공.
좋습니다. 어.
보여줍니다.
자존심이거든요. 백민주.
이게 보면 약간 좀 불타오르는 느낌도 있어요.
일 라운드 대결에서는 이 선수들이 백민주, 임정숙 선수가 아, 아미조죠. 네. 김민아, 김보미 선수에게 구 대 사로 승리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또 분위기가 달라졌네요. 현재는 팔 대 이로 김보미, 김민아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앞돌리기 짧게인가요? 자, 일단 두께 얇은 두께 잘 맞췄는데 내공의 각도 짧아져야 됩니다.
잘 가고 있어요. 성공.
야, 이 공을
와, 정말 <laughs> 대단하네요.
득점 성공했습니다.
저였다면 저는 파란 볼을 비껴치기를 쳤을 것 같거든요.
네, 약간 수비를 생각할 수 있는 선택도 있었는데,
예. 이게 이렇게 쉬운 공이 아닌데 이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쳐내는 것 자체가 어우, 무섭습니다.
아, 진짜 엘피비에이 선수들이 얼마큼 더 발전할지 진짜 기대됩니다.
예.
네. 더나 또 백민주 선수가 이렇게 잘해주면 김재근 선수는 더 뿌듯하죠.
자,
타임아웃의 크라운 해태.
배치 상황으로 봤을 땐 파란 공에 앞돌리기를 쳐야 되지만 큐거리가 안 나와요. 자세가 지금 좋지 않거든요. 자,
아,
이야,
아,
와,
멋지네요.
대단합니다.
정말.
야, 김재근 선수가 춤출 것 같습니다.
아, 저 공을.
좀 어마어마하네요.
오, 이 선수들 분위기 오묘하네요, 지금.
야, 진짜 잘 쳤습니다. 뭐,
김보미에 이어서 백민주 선수까지
아, 너무 잘 치네요.
빵빵 터지고 있어요.
자, 뒤돌려치기를 가는데 형태로 봤을 땐 옆돌리기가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자, 뒤돌려치기.
뒤돌리기로 득점 계속 이어갑니다.
네, 좋아요.
장군 멍군으로 가는군요.
한 원포인트 언저리까지 빠지면 될 것 같은데, 자, 원포인트 근처 왔고요. 일단
아, 회전력이 여기서 없어져야
넘치나요?
조금 죽어야
하는데.
네.
되는데, 네. 자, 뒤돌려치기. 네, 좋아요.
아, 마무리 성공했습니다.
아, 네.
김민아의 마무리. 아, 김보미가 칠 득점 그리고 김민아가 이 득점 마무리하는 점수까지 김민아 선수가 해내면서 이 세트는 엔에이치 농협카드가 승리했습니다.
아, 근데 뭐 정말 네 명의 엘피비에이 선수 모두 정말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이거 한 이십 점짜리 경기였으면 정말 재밌었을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만 잘 보여준 거 아닙니까 혹시?
<laughs>
여기까지 다 보여주고 이제 <laughs> 예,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아, 이 세트에서 김보미, 김민아 선수는 너무나 화려한 공격력을 발휘하면서 구 대 오로 승리했습니다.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동점으로 가고 있습니다.